네, 저는 현재 국공립 어린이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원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대구과학대에서는 교수학습 방법 수업을 맡고 있는 김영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과학대학교 아동청소년지도과의 겸임을 맡고 있는 이영미라고 합니다.
예비 보육교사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은요, 보육교사는 참 힘든 직업입니다. 나의 작은 행동 하나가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기도 하고요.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아이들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그래서 내가 행동을 하나 할 때, 언어를 하나 선택할 때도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가 이 보육교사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보람은 분명히 느낀다고 합니다. 본인이 겪었던 신체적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보낼 수 있을 만큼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내가 에너지를 얻고 예쁘게 커가는 모습을 봤을 때는 굉장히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보육교사라는 게 아이들이 사회에 처음 나와서 첫 사회생활을 하는 데에서 내가 처음 맞이하는 그 아이들한테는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아이들과 생활을 하다 보면은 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쉽게 겪고 쉽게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교사가 되게 되면 이 교사는 다른 직종보다는 아주 특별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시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힘든 일이 생겨도 잘 버틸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번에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입시생들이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그 학업이 중단되는 일도 없었고, 그리고 열심히 하고자 해도 사회적 여건 때문에 그렇지 못한 그런 상황까지 왔는 게 지금 올해 우리 입시를 준비하는 입시생들인데요. 그래도 힘을 내시고 내가 원하는 꿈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과를 잘 선택을 해서 이게 내가 원하는 나의 장래에 한 발 한 발 발을 디뎌 놓는 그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신중하게 신중하게 또 신중하게 나의 진로를 결정을 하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입시생 여러분 힘내십시오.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비 입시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대구과학대학교 아동청소년 지도과로 오세요. 반드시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화이팅!